한솔이를 통해 배운 그냥 항상 기뻐하기. 그냥 항상 기뻐하기. 나는 둘째 한솔이와 혹독한 시간을 거쳐 이 답을 얻게 되었다. 스스로 보건대 나는 엄격하긴 해도 애정 표현이 많은 엄마다. 경계를 정한 기준은 움직이지 않지만 자유를 많이 주는 엄마다. 어릴 적 애착관계가 잘 형성되어서 각각 아이들은 자신이 사랑받는다는 확신을 가지고 동생을 시기하지 않는다. 그런 나에게 우리 둘째 한솔이는 만만치 않은 아이였다. 한솔이는 똘똘하고 야무지면서 개인적인 성향이 강한 아이다. 그런 한솔이가 영아기, 유아기의 안정된 시기를 지나 아동으로 접어들면서 관계 변화가 시작되었다. 오빠 밑에 여동생이라고 예뻐하며 키웠는데 여자아이들이, 여자아이들에 비해 다소 어리바리한 남자아이들의 특징을 간파해 오빠를 휘두르기 시작했다. 남동생 한이를 잘 돌보아 주던 똑똑한 누나에서 돌보지 않고 울리기 시작했다. 나는 착한 엄마가 되어 한솔이를 공주님으로 떠받들며 키웠다. 칠 년을 키우고 한솔이가 여덟 살이 넘어갈 때쯤 문제가 드러나기 시작했다. 기다려주면 철들어 착하고 예쁜 딸이 될 줄 알았는데 자기 주장이 강해져만 가는 모습에 깜짝 놀랐다. 오빠를 이기고 동생들을 울리고 한솔이는 자기 자신만을 위해 살았다. 예뻐하지만 고치려다 보니 양육이 힘들어졌다. 동생들도 늘어가는데 갈수록 자기 자신만 위하는 한솔이를 어찌 해볼 도리가 없었다. 감각과 눈치, 지혜까지 다 가진 아이가 이리저리 빠지면, 빠져나가며 나가며 남매 간의 불협화음을 일으키니 볼수록 괴롭고 힘들었다. 내가 좋은 엄마이면서 아이도 좋은 아이로 키우고 싶었는데 불가능했다. 좋은 엄마인 척 할수록 한솔이를 감정적으로든 이성으로든 내가 받아내기 어려웠다. 이럴 때 내 마음 깊숙한 곳에 한솔이가 싫다는 감정이 있다는 것을 발견하고 깜짝 놀랐다. 인정하기 싫었지만 사실이었다. 나와 한솔이의 관계는 문제가 있고 안 좋은 상태였다. 나는 좀 좋은 엄마이고 내 딸 한솔이를 좋아한다고만 생각했는데 한솔이가 싫다라는 숨겨진 마음을 꺼내놓아야만 했다. 한솔이만 나쁜 딸이라고 생각했는데 나도 나쁜 엄마였다. 속상하고 싫었지만 칠 년 시간의 열매가 <clears throat> 현실로 드러나니 인정하지 않을 수 없었다. 한솔이와의 관계 문제에서 시급한 것은 나의 실패를 인정하는 것이었다. 인정하고 이 문제를 다시 시작하고 싶었다. 속내를 인정하고 나니 한솔이보다 내가 문제의 핵심에 있다는 생각이 들었다.
한솔이는 엄마와 애착도 높, 높은 우리 가정의 아이들 중에서 가장 엄마를 덜 필요로 하고 덜 원하는 아이였다. 한솔이의 성격, 행동을 주시하며 싫어했다. 한솔이를 내가 원하는 모습으로 조종하고 싶었던 나의 모습이 보이기 시작했다. 한솔이를 예뻐하는 척했지만 속으로는 싫어했던 것이었, 것이다. 어떻게 나에게 저런 딸이 태어났나 싶었고 심할 때는 꼴 보기 싫은 감정을 느끼기도 했다. 마음 설레며 낳았고 너무 예, 예뻐 물고 빨던 내 새끼를 싫어하다니 심각한 상황이었다. 한솔이를 진심으로 사랑하고 싶었다. 좋아하고 싶었다. 행복해지고 싶었다. 그렇다면 아프더라, 아프더라고 진실을 이야기하고 싸우고 화해해야 되겠다고 생각했다. 한솔이에게 엄마의 솔직한 감정을 설명하고 용서를 구했다. 아직 여덟 살이던 한솔이는 정확히 무슨 뜻인지는 모르는 듯 했지만 어렴풋이 이해하고 별 거부감 없이 나를 용서해 주었다. 난 한솔이를 내가 좋아하는 딸로 만들고 싶었던 욕심을 버렸다. 한솔이는 그냥 한솔이다. 한솔이가 전쟁터에 형편이 어려운 집 큰 딸로 태어났다면 또 다른 한솔이었을 것이다. 어느 인품이 고매한 댁의 딸로 태어났거나 알코올 중독의 부부싸움을 밥 먹듯이 하는 집의 딸로 태어났더라도 또 다른 한솔이었을 것이다. 하지만 한솔이는 정신형 아빠와 김혜정 엄마에게서 태어났고 지금의 대한민국에서 샘소리 비결의 오 명 중 둘째, 둘째 딸이자 큰 딸로 태어난 것이다. 예쁨 받으며 키워졌고 집안의 어려움이 무엇인지도 알리지 않고 키웠다. 국가 경제가 좋은 시기에 태어나 별 어려움 없이 큰 애인 것이다. 시대와 역사, 국가, 우리 가족의 역사가 한솔이의 천성에 버무려지면서 지금의 한솔이가 된 것이다. 그렇게 태어난 나 자란 애를 나는 엄마가 너만 할 때는 에서 출발된 사고로 바라봤다. 공주로 키워놓고 갑자기 나이가 먹어가니 이제 소년, 소녀 가장 같은 의젓한 큰 딸을 만들고 싶었다. 나의 욕심이 과한 것이고 불가능한 것이, 불가능한 것이었다. 한솔이는 나와 다른 존재이고 그 누군가와도 다른 존재이다. 한솔이와의 관계 문제를 한솔이 탓으로 여기지 않고 문제의 원인을 나로부터 출발하니 엉킨 실타래가 풀리듯이 문제가 풀리기 시작했다. 한솔이 문제로 주시할 때는 한솔이가 그렇게 밉더니 내 문제로 다시 바라보니 한솔이는 한솔이 그대로 여전히 예쁜 내 딸이었다. 자기 색깔을 가진 자기 의도가 있는 한 존재, 한 영혼이었다. 내 것이 아닌 자기 자신의 것이었고 하나님의 것이었다. 한솔이에 대해 이런 생각을 하고 있을 때 한솔이에 대한 꿈을 꾸었다. 내가 기아처럼 야위어서 갈비뼈가 돌출된 한솔이의 옆구리를 주먹으로 가격하는 꿈이었다. 내가 두 번 세 번 분노에 차 때리고 있었다. 무슨 의미인지 알기에 눈물이 솟았다. 한솔이에게 화가 난 나의 모습이었다. 때리고 싶은 마음을 가지고 있었, 있는 나였다. 내 입이 우리 공주님을 외쳐도 내 마음이 한솔이를 미워한다면 나는 아이를 학대하는 엄마라는 것을 알려주는 꿈이었다. 정말로 한솔이와 나의 관계는 실패였고 그 문제의 핵심은 나였던 것이다. 한솔이를 있는 모습 그대로 좋아하기 시작했다. 내가 원하는 한솔이 말고 있는 그대로의 한솔이를 좋아하기 시작했다. 그리고 한솔이가 싫거나 거북해지는 나를 한솔이에게 솔직하게 표현하고 용서를 구했다. 싸우기도 하고 울리기도 하고 울기도 하며 파란만장, 만장한 육 년여, 육 년여를 보냈다. 그러나 목표는 더욱 분명한 육 년이었다. 진짜 사랑하기, 사랑하는 척하며 내가 원하는 딸 만들기가 아니라 한솔이를 그냥 한솔이 되게 하기였다. 칠 년여 넘게 인이 박힌 교육을 되돌리고 내 성격을 바꾸고 양육 스타일을 바꿔야 하, 야, 바꾸어야 하니 쉬운 일은 아니었다. 뒤에 나올 얘기인 솔직하기를 거치며 팔, 여덟 살 이후 한솔이와 나는 그냥 항상 기뻐하기를 배워가고 있다. 지금 한솔이는 훌쩍 커버린 열네 살의 중학교 일 학년 소녀가 되었다. 지금의 나와 한솔이는 서로 그냥 좋아한다. 지금의 한솔이의 성격이나 행동은 내가 미워하던 그때와 여전히 같다. 같은 존재이니 당연한 일이다. 지금도 엄마를 잘 안 도와주고 오빠를 잡고 동생들을 울린다. 혼자의 시간만 좋아하다 어쩌다 한 번씩 가족의 일에 참여하는 모습을 보인다. 최근에도 빨래가 끝나는 세탁기 멜로디에 갑자기 자기 방 쪽으로 도망가는 한솔이를 보았다. 우리 한솔이 또 도망간다 며 놀리니 한솔이는 킥킥거리며 도망간다. 내가 웃을 수 있는 것이 좋은 것이고 한솔이는 도망을 가도 가되 킥킥거리고 웃을 수 있으니 좋다. 그렇게 한솔이가 도망가면 셋째인 한이가 집안일과 동생 돌보기를 도우며 쑥쑥 자라가고 있다.